여러분 안녕하세요. 복음채널의 김상덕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출애굽기 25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같이 하시는 여러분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또 주님의 뜻을 위하여서 어떠한 직분을 받은 사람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받들어 섬길 수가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먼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주인이십니다. 우리는 피조물이고요. 그러니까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위하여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또 아버지의 뜻에 또 순종하고 그렇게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그 일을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네. 내가 어떤 이웃을 도와주는 것처럼 하나님의 일을 돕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각자 섬기시는 교회 직분을 받으셨다면은 여러분이 그 교회를 위하여서 여러분이 자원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하여 직분을 주신 것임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네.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쓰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쓰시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서 정말 주인이 잘 쓰실 수 있도록 주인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가 이런 곳에서 저런 곳에서 그 직분이 어떤 곳이든지 주인이 원하시는 대로 잘 쓰임 받는다면 영광이죠. 영광이죠. 예. 어떻게 주님은 우리를 쓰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쓰십니다. 네. 인간의 감동으로는 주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처음에는 출발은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인간의 감동은 어떠한 섭섭한 일이 생기고 어떠한 좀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어떠한 말이라든지 어떠한 그 상황이 일어나면은 그렇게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그냥 꺾여버립니다. 달라집니다. 결코 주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네. 만약에 그러한 일이 없다 할지라도 계속 자기의 힘으로 섬긴다고 하였을 때, 남보다도 잘 섬긴다고 가정하였을 때는 자기에게는 교만이 비례적으로 쌓아집니다. 네, 내가 잘했거든요. 내가 열심히 했거든요. 내가 남보다 더 충성했거든요. 내가 남보다 더 헌신했거든요. 그렇게 한 나 자신이 대단하지요. 상대방보다도 내가 대단하죠. 그러니까 자기를 높여지게 되고 자기의 교만한 함정에 빠집니다. 그 생각이 성령으로부터는 거룩한 생각이 아니라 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부정한 것입니다, 여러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시는 사람은 반드시 성령의 감동을 주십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아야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섬길 수 있는 힘이 생기고, 또 육신의 어떠한 생각으로 인하여서 내 마음이 조금 곤란한 그러한 어려움을 만날지라도 성령의 감동을 받으면은 그것에서 넘어지지 아니하고 또 일어서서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힘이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6장의 초대교회에 교회 섬길 수 있는 집사를 세울 때에 하나님께서 제자들을 통해서, 주님께서 제자들을 통해서 어떤 사람을 세우도록 명하셨습니까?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라 했어요. 하나님의 감동을 받는 사람, 하나님으로부터의 힘을 받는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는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자원하는 마음을 받는 사람, 네. 하나님의 뜻을 우러러 보는 사람, 네. 그런 사람을 세워라 했습니다. 그럼 그런 사람은 성령의 도우심으로 인하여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령의 도움을 받으셔야만이 주께로부터 쓰임받는 사람이 됩니다. 네. 성령께서 우리를 감동시켜서 우리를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셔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사도 바울이 내가 다른 사도보다 수고 많이 하면서 이렇게 섬겼는데 이것이 전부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섬길 수 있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성령의 감동이요. 성령의 감동. 성령의 감동과의 반대가 무엇입니까? 육신의 감동, 섭섭이의 감동, 내 자존심의 감동. 자존심의 감동이 일어나면 다 싫잖아요. 다 싫어요. 다 버립니다. 예, 무서운 것이죠.
그 감동받는 사람은 하나님이 쓰실 수가 없습니다. 네. 그냥 몇 번 가다가 넘어집니다. 예, 넘어져요. 우리는 성령의 감동을 받아야만이 거룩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는 영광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꼭 아셔야 될 것이, 하나님을 잘 믿어서 나의 욕심이 정말 30배, 60배 그렇게 성취돼서 복되게 살기를 원하는 그런 차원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아니에요. 나의 소원이 얼마나 잘 이루어졌는가 보다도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잘 쓰셨는가, 하나님이 편안하게 나를 쓰셨는가 라고 하는 하나님의 쓰이심에 내가 충성히 쓰임 받았느냐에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 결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님의 도움으로 큰 만족이 돼서 나도 참 만족하다. 그것은 천국 가서 상급이 없습니다. 영원한 영광의 상급이 없습니다. 예, 없어요. 그것을 아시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쓰임받는 것이 천국 가서 영광 받습니다. 부단하게 노력하세요. 네. 나는 만족하다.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 알죠? 아, 나는 많이 소유하였구나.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성취했구나. 이제 나는 좀 쉬고 즐기자. 그랬습니다. 예. 자기 만족이죠. 주님께 충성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 인생을 예수님께서, 예수님 누구세요? 우리의 인생을 심판하실 주인이시죠. 어리석은 인생을 살았다 그랬어요. 어리석은 인생. 천국 가서 상 받을 삶을 사셔야 돼요. 천국 가서 영광 받을 삶을 사시는 것이 여러분 이 세상에서 잘 산 것입니다. 사람들은 보이는 것을 봐서 그 사람을 부러워하고 본인도 정말 잘 되어서 만족하게 산다고 합시다. 그러나 이 세상의 삶을 마감하고 주님 앞에 갔을 때 주께로부터 쓰임받은, 충성히 쓰임받은 자의 생애였는가, 그 기준으로 그 저울에 따라서 우리에게 영원히 누릴 영광을 주신다는 것을 잊어서는 아니 됩니다. 네. 꼭 여러분의 매일매일 삶에서 그래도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는 것이 우리의 직분입니다. 우리 가장 변치 아니하는 직분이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직분이에요. 아들은 아버지를 잘 섬기는 것이 큰 사명이요, 영광이요, 의무입니다.
하나님 잘 섬겨야 돼요. 잘 섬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데 성령의 감동을 받아야 하나님께로부터 기쁘게 쓰임받는 자가 됩니다. 신하가 왕으로부터 부름받아 일하는 것은 신하의 영광이지 그것이 자기에게 큰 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내가 없어도 하나님의 일을 완벽하게 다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신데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나를 쓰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큰 영광입니다. 여러분, 작은 것일지라도 절대로 버리지 마시고 정말 믿음으로 깨어서요, 하나님께로부터 쓰임받는 충성된 자가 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성령의 감동을 받으셔야 돼요. 성령의 감동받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되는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세요. 그것이 감동이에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을 받습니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세요. 하나님을 더 깨달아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깨달아집니다. 그러면은 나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반응이 자동적으로 일어납니다. 네. 사랑은 감동의 반동이죠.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로부터 은혜를 받으면은 내 마음에서 그 사람에게 그 은혜를 보답해야 되겠다고 하는 자원하는 감동, 반응이 일어나죠. 예. 하나님을 가까이 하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세요. 하나님 아버지를 가까이 하세요. 자동적으로 내 안에서 아버지를 잘 섬기고자 하는 자원하는 마음의 감동이 일어난다니까요. 예, 차원이 틀려요. 감동이 일어나요. 그렇게 하고 싶어하는 자원하는 마음이 일어나요. 무거운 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섬기고자 하는, 기쁘게 섬기고 그냥 무거운 짐을 지고 섬기는 노예와 같은 그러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반응인데 그것은 자동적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일어나죠. 즐겁게 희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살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예. 이렇게 들으시고 그대로 있으시면 또 전과 같이 똑같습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시도록 매일매일 노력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의 복이죠. 이 세상에 여러분 가까이 가보세요. 아니에요. 속지 마세요. 하나님을 가까이 가셔야 내가 더 하나님의 능력이 반응이 일어나요. 하나님에 대한 헌신이 일어나고 희생이 일어나고요. 사도 바울은 뭐라 그랬어요? 사도행전 네, 보시면은 내가 21장이든가요. 거기에 보면은 예루살렘에 가면은 내가 사로잡힐 것을 알고 그가 말합니다. 결박받을 뿐만 아니라 내가 죽을 것도 각오했다. 왜 그런 마음이 일어났어요?
자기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그는 알았기 때문에 그 사랑의 반응이에요, 반응. 그 사랑은 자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반응이에요. 예. 누구든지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세요. 그러면 성령의 감동이 자동적으로 일어나요. 감동이 일어나요. 죄를 가까이 하면은 죄의 감동이 일어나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데 하나님의 감동이 일어나죠. 그것이 나를 하나님께 헌신하도록 충성하도록 만들어주는 나의 즐거운 능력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멀지 않아서 이 나그네 생애를 마감합니다. 여러분. 예. 하나님이 정해놓으셨는데 우리가 그날을 몰라서 그렇지 다 마감됩니다. 주님 나라에 가서 주께로부터 충성히 쓰임 받은 자로서 인정받고 썩지 아니하는 영광을 아버지께로부터 받는 자가 되도록 우리는 그곳에 표대를 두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꼭 여러분 하나님 가까이 하셔서 하나님께로부터 소중하게 쓰임 받는 자가 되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